삼성 거네요?
아, 네, 이번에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 샀습니다.
얼마예요?
한 백만 원 정도? 그냥 저렴한 걸로 샀어요.
직접 벌어서 샀어요?
아직 벌 능력이 안 돼서.
여자친구 있어요?
아, 여자친구 있죠.
요즘 걱정거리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대학교 사 학년이다 보니까 취업 걱정이 가장 크겠죠. 약간 장래가 경찰이었는데 색약 때문에 아무래도 힘들 것 같고, 그래서 약간 사무 쪽 일 생각하고 있어요.
본인 스펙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아직 한국사 자격증밖에 없고 컴활 일 급 필기만 취득해온 상태고요.
음, 자격증이 하나예요?
음, 뭐 면허증은 자격증이 아니고 거의 그냥 그 정도. 제가 듣고 있는 교양 과목인데요. 다니는 과가 법조이다 보니까 알아두면 좋지 않을까.
교양이 뭐예요?
생활과 법률이에요. 이름이 생활과 법률.
음, 학교 가고 싶으세요?
처음에는 날씨 좋을 때 학교 가고 싶었는데 이제 너무 더워서 약간 반포기 상태예요.
많이 탔네요.
아, 뭐 그 소리 많이 듣는데요. 뭐 색감도.
자격증 어떤 게 가장 따고 싶으세요?
아, 전 컴활 일 급이 실기가 너무 따고 싶죠. 공부 좀만 하면 다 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컴활 일 급은 어, 절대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음, 방학 때 뭐 하셨어요?
방학 때 컴활 일 급 필기를 딴 것 같고 그 외에 성과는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좀 나태해지나요?
방학 처음 한 일주일 동안은 뭔가 좀 하고 싶다는 의지가 강한데 한 이 주 들어서부터는 되게 사람이 나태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이기느냐 못 이기느냐에 따라 달린 것 같아요. 방학 때 돈을 벌거나 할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취업 준비를 하고 미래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야 될 때가 아닌가 해서.
잘 먹겠습니다.
음, 네.
딸기 좋아하시나 봐요?
딸기 요거트 스무디인데 뭐 해장에도 좋아요.
술 많이 드세요?
좋아하긴 하는데 잘 못 먹는 것 같아요. 같고 이제 좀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술 먹고 실수한 적 있어요?
아, 엄청 많죠.
뭐 실수한 사람들한테 사과의 한마디.
주변 지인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큽니다.
학점이 어떻게 돼요?
평균 학점은 제 삼 점 일?
이제 졸업이 있는데 괜찮나요?
재수강 그거 하면 좀 그래도 삼 점 오까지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왜 학점이 낮은 것 같아요?
일, 이 학년 때는 저는 그런 군대 가기 전에 놀아야겠다는 마음이 머릿속을 지배해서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삼 학년 되니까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듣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학-, 학점 관리가 필요하다. 공무원이 제 길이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는 학점 관리가 더 필요하다. 아무래도 학점이라는 게 이게 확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군입대를 앞둔 대학교 신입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백 번 말해줘봤자 와닿지 않기 때문에 놀고 싶으면 놀고 대신 그거에 대한 대가, 후회는 자기들이 하는 걸로.
후회하고 계세요?
그렇게 미련은 없어요. 열심히 술 먹고 놀기도 했고 딱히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다시 돌아가면 공부는 좀 더 하고 싶죠.
어, 가고 싶은 기업 있나요?
지금 생각하는 거는 중공기업 들어가면 너무 감사하죠. 근데 사기업이라도 좋으니까 약간 사무직 쪽으로
이 영상을 인사 담당자가 보게 된다면
백 번 말하는 것보다 한번 이게 제가 행동하는 게 임팩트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열심히 하겠다는 말은 너무 진부하고 더 지켜봐 주셨으면.
자신의 장점이 있나요?
하고자 하는 의지? 그게 제 장점 중에 하나이지 않나. 굳이 꼽자면 단점이 더 많은 사람이죠.
첫 월급 타면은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어머니 용돈 좀 드리고 싶어요.
얼마요?
백만 원?
지금 대학교 사 학년인데 가장 힘든 부분이 어떤 거예요?
네. 이제 주변 친구들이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스트레스가 조금 이제 점점 쌓이죠. 돈을 벌어야 한다는 약간 남들이 한번 하는 거 나도 빨리 뒤따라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취업 말고 하고 싶은 게 있나요?
여러 운동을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축구도 이렇게 좀 하고 해보고 싶고 취미로 하고 싶지 그 이상으로는 별로 하고 싶진 않아요. 늦은 감도 있고.
나이가 스물다섯 살인데 뭐가 늦었다는 거예요?
네. 제가 늦었다고 생각하면 그건 늦은 것 같고 다른 걸 빨리 준비하고 제가 하고 싶은 걸 찾는 게 지금은 그냥 제 생각이 맞는 것 같아요.
면도 안 하셨는데.
아, 면도 했어요. 했는데. 아. 컴활도 있고 토익도 있고
이게 뭐예요? 이건 뭐예요?
사탕, 아 이거 당, 당 떨어져가지고 하나 드세요.
요즘에 많이 매는 것 같던데.
그레고리, 그레고리 이거 많이 매죠? 되게 깔끔하고 어디에든 잘 어울리니까. 이거 어머니가 사주셨어요.
뭐 드시고 싶어요?
짜장면 먹고 싶어요.
짜장면 좋아하세요?
아, 짜장면 좋아하죠. 짜장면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식사인데
용돈은 얼마 받으세요?
저는 약간 필요할 때 받는 스타일이라서 딱 정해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아요. 돈 쓸 데가 많죠.
어디에 가장 많이 써요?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도 쓰고 밥도 먹고 뭐 이것저것 쓰다, 쓰다 보면 되게 쓸 거 많아요.
오후에는 뭐 하실 거예요?
못들은 아직 강의가 좀 있어서 그거 들었고 제가 지금 컴활 일 급 실기 준비 중이라서 그것도 해야 될 것 같아요. 할,
보통 식사는 몇 시에 하세요?
한 열두 시? 그쯤에 밥 먹고
몇 인분 드세요?
아, 너무 많이 먹지 않아요. 너무 많이 먹으면 진짜 피곤하더라고요. 먹고 싶은 게 많은데 음...
제가 사니까 편하게 시키세요.
촬영하면 지루하지 않아요?
그래도 재밌어요. 볼에 점이 있네요.
아, 이거 한번 뺐었는데 잘못 빼가지고 다시 생겼어요.
뭐로 뺐어요?
레이저로 뺐을걸요? 음!
취업하면 부모님한테 가장 사드리고 싶은 음식이 뭐예요?
어머니가 한식 좋아하셔서 비싼 한식집, 한정식 약간 이런 집.
본인은 뭐 제일 좋아하세요?
저요? 음, 치킨이요.
오골계 좋아하세요?
아, 오골계 별로 안 좋아해요. 좀 질긴 것 같아요.
어디 치킨 좋아하세요?
멕시칸 치킨. 멕시칸 치킨 맛있어요.
어디 가세요?
또 공부하러 가야죠. 이따 밤에 운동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운동하죠. 공부만 하면 재미없어요. 저번 주에 태백도 갔다 왔어요. 태백에서 여기 오는 길에 제가 운전하고 왔어요.
나이가 몇 살이죠?
스물.
눈썹 문신 얼마예요?
아, 이거 이십에 리터치 세 번? 사실 외모에 대해 관심이 없었는데 어, 내 돈 주고 한번 해보는 것도 진짜 나쁘지 않아.
여자친구도 좋아하나요?
아, 여자친구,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하길 잘했다고 했어.
여자친구 어떤 부분이 좋아서 만났어요?
아, 처음에는 사실 얼굴 보고 만났었는데 되게 생각이 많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현명하고
차는 언제 사실 계획?
취업하고 빨리.
어떤 차 사고 싶어요?
이번에 신형 아반떼 이천이십 년 엄청 이쁘더라고요.
음,
되게 막 값도 비싸지 않아서. 빙수 좋아해요, 빙수.
빙수 안 좋아해요.
왜요?
차가워. 고등학교로 돌아간다면 어떤 걸 하고 싶어요?
공부 좀 잘하고 싶어요. 일단 경기도 내에서만 갔어도 괜찮지 않았을까.
가고 싶은 대학교 있어요? 등록금이 얼마예요?
삼백육십만 원? 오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자꾸 또 막 해야 할 것만 같아서 해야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지금 가장 부담되는 일이 뭐예요?
독립. 빨리 나오고 싶어요. 능력만 있으면.
여자친구랑 가고 싶은 나라 있어요?
코타키나발루? 아, 보라카이도 한번 가보고 싶고요. 괌.
외박해도 돼요?
이제는 이해해 주시는 것 같아서.
장점 하나 말씀해 주세요.
아, 장점은, 가장 큰 장점은
네, 연상연하를 추천하시나요?
그냥 마음 잘 맞으면 되는 것 같은데.
여자친구가 힘이 많이 되나요?
아, 여자친구 진짜 힘 많이 되죠. 되게 옆에서 조언도 많이 해주고 얘기도 많이 들어주고.
이제 집에 가서 뭐 하시게요?
자격증 공부 좀 하고 다시 이따 저녁에 운동하러 나오려고요.
스트레칭 하시는 거예요?
아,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해야죠.
도수체조 안 하세요?
<laughs> 군대 갔다 온 지 이 년이나 됐어요. 도대체 할 줄 몰라요.
뛰면서 주로 무슨 생각하세요?
그냥 노래 들으면서 하루에 뭐 있나 생각하는 거죠. 저녁에 어머니께서 감자전 해주셔가지고 감자전 먹고 나왔어요.
어머니가 드시려고 한 거 아니에요?
사실 마, <laughs> 사실 맞아요. 뺏어 먹은 거죠.
같이 산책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아, 예전부터 진짜 여자친구랑 한번 오고 싶었는데
자전거 도로로 달리면 안 되는데.
자전거 잘 피해가면 되죠.
학교 다닐 때 말 안 들었죠?
<laughs> 몇 번 먹어봤어요.
보신탕 먹어봤어요?
여기가 제일 좋아하는 구간이에요. 되게 이뻐가지고 운동으로 스트레스 푸는 거죠.
무슨 스트레스 받아요?
자격증도 빨리 따고 싶은데 쉽게 안 돼.
여자친구 지금 퇴근했나요?
아, 여자친구 지금 야근 중이에요. 되게 힘들었거든요, 여자친구. 남은 기간 조금만 더 고생하고 옆에 있어 줄 테니까 같이 틈틈이 밥도 먹고 술도 먹으면서 그렇게 의미 있는 하루하루 보내다 보면 언젠가는 또 끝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면서 사랑한다고 말하고 끝내고 싶어요.
물 보면 무슨 생각 들어요?
아, 여기 안에 물고기 엄청 많아요.
물고기 좋아해요?
아, 물고기 별로 안 좋아해요. 비린 걸 잘 못 먹어요. 그냥 지금처럼만 열심히 살면 그래도 중간은 가지 않을까요?
가장 부족한 점이 뭐예요?
능력이 안 되고 가진 게 없어요, 별로. 아, 진짜 개운해요. 아, 등에서 땀나는 것 같아요.
오늘 어땠어요?
알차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되게 정말 좋았어요. 좋은 경험도 했고.
공부 열심히 하시고 뭐 어디 면접 보러 갈 때나 한번 찾아갈게요.
네. 네. 그래요.
뭐 취업 일자리 많으니까
열심히 노력할게요.
마지막으로 뭐 소감 한마디. 아니, 소,
아, 어. 생각보다 너무 어, 여자친구 잘.